망할 세무조사라니 진짜 이야기해줄까? 어느 날 우리 동네에서 피자집을 운영하는 한 사장님이 세무조사를 받았어. 그냥 사업하다가 갑자기 나타난 꼬리를 물고 있는 악마 같은 인간들이었지. 어찌저찌 세무조사를 받게 된 사장님은 증거물을 걷어내고 논리적인 해명도 하며 무사히 조사를 끝냈어. 그리고 나서 사장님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지. 그런데 이때 갑자기 조사관 중 한 명이 웃음을 터뜨리며 말했어. 그런데 우리는 세무조사관이 아니에요. 사장님은 찡그린 표정으로 물었어. 무슨 소리지? 그럼 어떻게 우리 사업을 조사하러 오셨어요? 조사관이 씩 웃으며 말했지. 우리는 저승사자야. 당신이 조사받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 당신의 악한 행위로부터 이루어져야 하는 보복이었어요. 저승의 법을 어기면 결국은 운명을 피할 수 없다는 걸 알아야지. 사장님은 전전긍긍하며 말을 꺼냈어. 저승의 법을 어긴 것인가요? 조사관은 냉소적으로 웃어 보였어. 네, 당신은 세금을 피하려고 수많은 꼼수를 썼죠. 하지만 이제 그런 짓거리는 통하지 않아요. 당신은 저승으로 가게 될 겁니다. 사장님은 비명을 지르며 저절로 멀쩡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시체로 변해갔어. 저승으로 사장님을 데리고 가는 저승사자들의 미소는 차가웠지. 그 이후로 그 피자집은 사람들 사이에서 저주받은 곳으로 불리게 되었어. 누구라도 그곳에 가면 끔찍한 일이 일어나곤 했지. 그만큼 사장님의 참담한 마음이 퍼져 있었어.